안녕하십니까, 공무원농부입니다. 아유, 그렇습니다. 제가 추석 명절이 지나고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 다시 한번 왔습니다. 오늘은 바람이 선선하네요. 그래요. 아까까지는 햇빛이 굉장히 쪘습니다. 제가 뭐 또 저는 항상 이 농법이 그렇습니다. 사전에 와가지고 일을 해가지고 그 다음에 약한 조금 마무리가 됐다 싶을 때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채널을 이제 탁탁 가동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제 뭐 김장 무씨를 조금 심었고요. 그리고 또 물을 줬고, 물을 줬는데 굉장히 예전엔 힘들었습니다. 이 땅을 갈아엎으면서 그 포크레인 기사의 잘못이라고 꼭 볼 수는 없겠습니다만은 저희의 잘못이죠. 사실은 저희의 잘못인데, 그 호수를 어떻게 끊어먹였습니다. 끊어버렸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호수가 짧아가지고 물 주는데 굉장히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제가 사실은. 그래가지고 오늘 호수를 철물점에 들려가지고 호수를 하나 샀습니다. 새거로 13mm 짜리 수도 호수를 새거로 주세요. 가장 좋은 걸로. 하니까 이제 너무 비쌀 텐데 그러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얼마냐? 이거 4만원이 넘습니다. 45,000원인가. 그거 아주 좋은 거는요. 그럼 싼 거로 달라. 사실은 저는 그렇게 크게 비싼 거 뭐 이런 거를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고, 저도 어느 정도의 이제 서민의 이제 그쪽은 이제 저도 좀 알기 때문에 서민들이 요즘 많이 쓰는 게 어떤 거냐. 그러니까 이제 파란색 이제 35,000원짜리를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그거를 추천해 주시니까 그거를 샀습니다. 근데 고맙게 아줌마가, 철물점 아줌마였습니다. 아줌마가 34,000원을 받았습니다. 네, 저는 순식간에 1,000원을 벌어버린 거죠. 그죠? 35,000원을 줬다면은 1,000원을 그냥 그 철물점 아줌마한테 줬던 거 아닙니까? 근데 아줌마가 1,000원을 깎아 주시고 저는 커피 석 잔을 저는 순식간에 이제 취득을 했습니다. 저는 자판기 커피를 많이 애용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아침부터 기분이 좋았습니다. 뭐 그럼 뭐 철물점 아줌마가 손해보고 줬을까요? 아니죠. 철물점 아줌마도 또 저보다는 더 많이 이익을 받겠죠. 그죠? 35,000원 팔았으니까 뭐 대충 여러분들이 이거는 계산을 해 주시는 걸로 하고, 그렇습니다. 여러분, 명절도 제 입장에선 그랬습니다. 저는 명절이 그렇게 썩 유쾌하진 않았습니다.
어떻게 해가 갈수록 명절이 좀 명절답지 않다. 특히나 이번은 또 코로나고, 코로나가 또 그렇게 약했던 것도 아니고 4단계까지 갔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조금 착잡한 마음으로 그렇게 조용히, 아주 조용히 그렇게 명절을 보냈습니다. 무사히. 그렇습니다. 여러분 힘든 건 압니다. 힘든 건 알고, 뭐 누군가 안 힘들겠습니까? 그러나 더 많이 그 와중에는 요만큼 힘든 사람이 있고 또 이만큼 힘든 사람이 있고 또 이만큼 힘든 사람이 있고, 그리고 아예 이제 너무 힘들어 가지고 뭐 어찌할 바를 모르고 뭐 쉽게 말씀드리면 뭐 이거 뭐 포기를 해야 되나 하는 그런 마음까지도 가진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어떡합니까? 우리가 긍정적인 마인드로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제가 안 된다 안 된다, 어렵다 어렵다, 이거는 힘들다 힘들다 이러면 우리 이 뇌는 너무 힘들게 자꾸 몰아가 버립니다. 우리 뇌라는 이 존재가 굉장히 어떻게 보면 안 좋습니다. 부정적인 이미지를 가지면은 계속 부정적이에요. 그러나 조그만 생각의 전환으로 아 괜찮다, 나는 괜찮다, 그래도 나는 견딜만 하다, 나는 이겨낼 수 있다, 오 해가 지면은 또 내일 또 해가 뜨지 않느냐, 오늘은 어렵지만 내일은 좋겠지 하는 긍정적인 마인드로, 그런 마인드로 가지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물론 굉장히 어려우신 분들에게는 뭐 제 말이 조금 안 좋게 들릴 수도 있을 겁니다만은, 그래도 여러분 항상 모두가 응원하고 있으니까 어려운 분들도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견디고 한번 우리가 잘 이겨내고 있지 않습니까? 제가 계속 작년부터 조금만 더 힘을 내자 힘을 내자 송구스럽습니다. 그러나 정말입니다. 정말 조금만 더 올해까지만 어떻게 한번 버텨봅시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에게도 그리고 저에게도 즐거움이 조금은 더 찾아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입니다. 그렇습니다. 어쨌든 여러분, 제가 오늘도 한 2시간 전에 이미 텃밭에 와가지고 조금 물도 주고 뭐 여러 가지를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요거를 여러분들에게 이제 보여드리려고, 저는 뭐 이제 농사를 짓는 뭐 씨를 심거나 뭐 거기에 뭐 농약을 치거나 뭐 비료를 뿌리거나 뭐 묶음 작업을 하거나 뭐 요런 이제 농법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저는 그저 제가 이제 씨를 뿌리고 묘종을 심은 이 채소들이 어떻게 커가고 있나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유하는 그런 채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보여드리는 거 조금 보면서 조금이라도 마음의 힐링이 됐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물론 죽어버린 것도 많습니다. 뭐 상추, 청상추, 적상추 다 전멸했고요. 그리고 대파도 거의 괴멸 직전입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김장무만 몇 번째를 심는지 모르겠습니다. 심으면 비가 많이 와가지고 다 유실돼 버리고 유실돼 버리고 또 썩어버리고 뿌리가, 이런 경우를 계속 되풀이 하지만은 저는 계속 심고 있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요놈들이 언제까지 나를 약올리나 그걸 한번 지켜보면서 저는 희망을 갖고 심고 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이걸 보면서 조금 힐링의 시간을 갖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보실까요? 안 본다고요? 그냥 제 얼굴만 보겠습니까? 안 됩니다. 저희 목적은 제 얼굴보다는 저희 커가는 채소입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보시죠. 볼까요? 그렇죠. 좀 닮아배죠. 좀 굉장히 넓어졌습니다, 사실 작년보다는. 자, 한번 볼까요? 저 요번에도 봤었죠? 예, 이거는 월동무입니다. 월동배추. 월동배추를 한 12개인가 샀는데 하나, 둘, 셋, 여섯, 아홉, 10개 있군요. 두 개가 죽어버렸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상추가 다 죽어버렸습니다. 상추가. 네, 적상추도 이렇게 죽어버리네요. 이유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이유는 뭐 이유 분석까지는 안 하겠습니다. 분석하면 마음이 아프니까. 보죠. 그렇죠? 다 말라 죽었죠. 다 말라 죽었습니다. 근데 요놈은 살아 있습니다. 요놈은 아마 살 것 같아요. 자, 요놈은 살 것 같아요. 그리고 요놈도 뭐 거의 죽을랑 말랑인데 그래도 조금 살 것도 같고, 요놈은 요런 놈은 뭐 야자수인가요? 이렇게 말라버렸습니다. 다 죽었어요. 아웃입니다. 아웃. 그리고 이쪽에 청상추를 심었었는데 이쪽은 아예 괴멸이죠. 흔적도 없이 말라버렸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 제가 김장무를 심었습니다. 심었는데 아직까지는 순이 안 나오겠네요. 그리고 대파도 전멸입니다. 대파. 이놈들이 대파인데, 대파 죽을 줄은 생각도 못했습니다. 네, 대파도 이렇게 다 거의 죽은 것 같은 느낌은 나는데, 그래도 혹시나 이놈들은 이제 제가 파버리지 않고 그냥 놔두겠습니다. 어떻게 될지 제가 이거 대파는 처음 키워보는 거라 가지고 한번 놔둬볼 거고요. 양배추는 상태가 좋습니다. 양배추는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 양배추. 예, 근데 이쪽도 대파를 좀 심었었는데 이쪽도 다 말라 죽어가고 있고요. 그러니까 원래는 뭐 대파, 상추 전멸입니다. 양배추 보십시오. 괜찮죠? 예, 요렇게 커가는 모습을 보면은 아주 기분이 좋다. 그죠? 우리가 요런 기분으로 살아야 됩니다. 근데 요놈은 또 아슬아슬하네요. 일단 놔둬 보겠습니다. 근데 뭐 대다수의 양배추들은 아주 건강하게 저의 의지대로, 제 마음대로 그렇게, 마음이 아주 바람대로 그렇게 돼가고 있습니다. 김장배추죠. 김장배추도 뭐 그런대로 아주 성공적으로 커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놈이 바람에 흔들리네요. 이거 흙으로 좀 지들러 버려야 되겠습니다. 바람에 흔들리면은 어쨌든 간에 안 좋겠죠. 그죠? 예, 이제 조금 좋네요. 이렇게, 예, 이렇게 또 하나 오늘은 또 제가 보수를 냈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하면은 뭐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이 정도면은 뭐 충분히 김장에는 배추가 되지 않을까. 그리고 이쪽에도 김장 배추입니다. 그 김장 배추를 제가 총 3주를 했죠. 3주를. 근데 김장 배추는 원래는 굉장히 성공적으로 돼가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변함없이. 그러나 이렇게 벌레가 조금씩 먹고 있죠. 근데 또 이렇게 또 깨끗한 것도 있습니다. 이렇게 깨끗한 것도 있고, 그죠? 이렇게 깨끗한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색깔이 조금 안 좋은 거 있고, 또 이렇게 또 메뚜기인지 뭐 무당벌레인지 뭐 어떤 놈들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런 상태가 안 좋게 이제 만들어 버리는 것들도 있고요. 이렇게 됐습니다. 어떻습니까? 예, 김장 배추도 성공적. 그리고 쪽파가 상태가 영양분이 좀 부족한가, 쪽파가 좀 되기는 되고 있습니다만은 그렇게 싹 훌륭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죠? 그죠? 그러나 뭐 이 정도면은 나중에 파전으로 동네 한 바퀴 다 돌려도 가능하리라 생각하고요. 제가 이거 무씨를 심었습니다. 아, 무씨 신기하죠? 무씨를 심었는데 이렇게 이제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근데 신기한 게요, 요 빨간 게 씨거든요. 원래가 씨가 빨간색이었는데 씨가 같이 올라오네요. 생각해 보니까, 이거 보니까 씨에서 이제 그 파란 것들이 나왔어요. 순이. 그죠? 신기하죠, 여러분? 저 씨가 이제 파랗게 슉 입을 벌리나 봅니다. 근데 최근 이놈은 큰데 이놈은 작은데도 씨가 벌써 다 퍼졌나 봐요. 이놈은 빨갱이가 없죠. 근데 또 웃긴 건 이놈은 있습니다. 아직도 잎이 이제 더 나오겠다는 얘기죠. 그죠? 신기하죠? 씨가 다 보입니다. 나중에 올라오면서 씨가 보입니다. 그냥 슉 자기네끼리 이제 파란 겹만 올라오는 게 아니고 씨가 같이 딸려오네요. 이렇게. 아, 신기합니다. 근데 거의 다 일단은 나긴 났습니다. 묘종들이 이제 씨를 파종하니까 거의 다 났습니다. 아주 괜찮습니다. 이거 보시죠. 이것도 빨간 씨가 같이 올라왔죠. 이렇게 씨가 같이 올라와가지고 씨가 다시 이제 파랗게 이제 잎을 벌리나 봅니다. 아, 저도 이거는 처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를 이제 다큐멘터리로 찍으면은 굉장히 멋질 텐데. 그리고 제가 또 파 옆에도 이렇게 또 물을 몇 개 뿌렸었거든요, 노지에. 근데 뭐 여기도 순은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 아주 thank you죠, thank you. 이놈도 보시죠. 이놈도 같이 올라오고 있죠. 노지에서도 마찬가지로. 신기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여러분. 아, 오늘도 제가 뭐 두서없이 여러분과 함께 제 텃밭에 와가지고 이거를 한번 봤는데 어떻게 여러분 뭐 즐거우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보는 즐거움으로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쪽도 이제 제가 무씨를 다 뿌렸습니다. 금방 물을 준 상태니까 조금 이제 물 준 표가 나죠. 그렇습니다. 이렇게. 이거 아까 말씀드린 호수 35,000원인데 34,000원 철물점 아줌마가 깎아줘 가지고 제가 굉장히 아침부터 기분이 좋았다, 이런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러면은 제가 오늘은 조금 뭐 이 텃밭 작업을 많이 안 해가지고 힘이 조금 있으니까 한번 골프를 한번 몇 개만 쳐보겠습니다. 여러분 잠깐만요. 아, 이거 한번 볼까요?
손을 여기서 쥐어짜듯이 해가지고 왼손으로 이렇게 가야죠. 이렇게 가야만 합니다. 뭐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멀리 뿌려버려야죠. 멀리 멀리 뿌려버려야죠. 한번 해볼까요? 살짝 쳐보겠습니다. 이렇게 멀리 뿌려야죠. 멀리. 그러니까 오른손의 역할은 없습니다. 오른손은 그냥 밀어주고 왼손만 이제 손등이 바닥을 향한다. 바닥을 향한다는 느낌으로 멀리 뿌리죠. 멀리. 그리고 중요한 게 이제 <clears throat> 12시로가 아니고 1시로 뿌려달라는 거죠. 1시로. 요쪽으로, 요쪽으로. 그죠? 4시 방향에서 1시로. 그렇습니다. 기본은요? 기본은 그렇습니다. 근데 이게 뭐 그렇게 썩 쉽진 않겠죠. 그리고 어제 타이거 우즈의 이제 <clears throat> 잠깐 뭐 강의라 그러나요? 그걸 조금 봤는데 타이거 우즈는 무조건 내려치더라고요. 내려치더라고요. 우리는 보통 아마추어는 올리지 않습니까? 근데 타이거 우즈는 내리더라고요. 이렇게. 한번 그렇게 한번 해볼까요? <coughs> 네, 훨씬 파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깔아버리니까. 뭐 이걸 stinger shot이라 그랬던가요? 근데 꼭 그것까지는 아니고요.
근데 최대한 몸이 뒤에서 쳐줘야 되는데 저도 무조건 앞에 나갑니다. 버릇돼가지고 이게 뭐 아마추어의 한계겠지만은 그러나 생각은 해야겠죠. 뒤에서 친다 나는. 다리 미끄러졌네요. 아이언도 마찬가지겠죠. 아이언도 마찬가지로 똑같습니다. 아이언도 확실히 밑으로 깔고 치니까 뭔가 조금 더 좋습니다. 손을 저는 근데 여기서 올리질 못하네요. 올려야 자연스럽게 피니시가 될 텐데 아직도 이제 부족한 점이 있습니다. 이번은 좀 피니시만 신경 쓰다 보니까 조금 타격감이 없었네요. 그죠? 일어나 버렸습니다.
예, 여러분, 어쨌든 오늘 뭐 농사도 한번 보여드렸고, 제 뭐 어설픈 스윙도 한번 보여드렸고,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한 약 20분간의 촬영을 했는데 한 20분만이라도 여러분에게 행복이 있었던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저 더 이제 여러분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는 그러한 마음가짐으로 열심히 노력하는 공무원 프로가, 공무원 농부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안녕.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모두가 우리는 이겨낼 수 있습니다. 화이팅!